에, 사부님한테 전화 왔습니다. 지금 누수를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지금 전화 왔는데, 압력은 안 떨어지다 갑자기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뭐 한 군데를 깠는지 두 군데를 깠는지 모르겠는데 도저히 못, 못 찾겠다고 도움 요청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술을 먹어버린 상태라 내가 낮술은 안 먹는데 오늘 간만에 한번 영상 보다가 갑자기 술 먹는 영상 보다가 또 술을 먹게 됐네. 아, 지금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아, 해서 아, 시장님한테 긴급 호출했습니다. 운전 좀 대신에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실장님 오시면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쟤는 근심 걱정도 없지. 삐삐, 난 네가 부럽다. 쟤, 쟤네들은 저렇게 딱딱한 걸 저렇게 매일 먹는데도 이빨이 안 상하나 보다. 아, 이건 뭐 술을 먹어도 실장님이 계시니까 뭐 출동할 수 있어서 좋긴 하다. 원래 세 시 이후에는 일정을 안 잡는데 어쩔 수 없이 연결이 돼가지고 뭐 열두 시에나 한 시 바로 이어서 이제 할 수는 있는데 두 시 이후에는 일정을 안 잡는데 뭐 사부 이자 어쩔 수 없이 출동합니다. 아니, 누수 말고도 내가 운전도 가르쳐야 되는 거야?
예? <laughs> 제가 좀
충분한 안전거리를 갖다 지켜야 되는 게 기본 아닌가?
이 정도면은 <laughs>
안전거리를 충분히 유지해야 돼. 사람이 습관적으로 정지할 때도 물론 마찬가지고 안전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공사하고 나서 차들이 좀 많아지니까 심리적으로.
어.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 예를 들어서 이 깡통이라든지 이제 브레이크, 이제 브레이크 있는 데가 깡통이 굴러다니면서 이렇게 저기 할 수도 있어.
네네.
걸려가지고 안 밟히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제 차간, 차, 차와 차간 거리가 이렇게 짧으면 밀릴 수가 있거든, 브레이크가.
그렇죠.
예를 들어서 깡통이 막고 있으면은 나도 이제 그런 적이 한 번 있었어. 그러면 차가 밀려버린단 말이에요. 어, 십 미터 이상 밀릴 수가 있다고.
약 사백 미터 앞 시흥, 부천 방면으로 전방에 중앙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거리가 중요해. 아, 이거 가르칠 게 너무 많은데 이거 운전도 가르쳐야 되는 거야? <laughs> 자, 이거 오늘 컨텐츠 거리 되겠는데, 우리 사부님이 못 잡는 현장. 아, 우리 사모님 누수 산다고 해가지고 부르면은 누수인지 <laughs> 하수인지 구별이 안 가. 대부분 현장 딱 누수대하고 가면은 하수도 아니면 빗물 다 그런 것들이야. 수도 누수가 없어. 근데 이번에는 납이 많이 빠진다고 합니다. 수도는 수도인데 어, 건물 연식은 칠, 팔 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도 배관이 기초에 묻히지 않았나. 어, 사부님 얘기 들어보니까 한 몇 군데 이제 파놨다고 하는데 도저히 배관도 안 나온다고 해요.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예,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장 도착해서 이제 실장님과 예, 사부 현장님, 사부 형제, 예, 사부님이 두 군데를 이제 까셨습니다. 까는데, 야, 이거 나 이거 기초바닥이 이렇게 낮게 깔려 있는 경우는 다 처음 봤네. 이정 두 마디, 아니 세 마디, 몇 센치야?
이건 십이로 바꿔야겠네.
한 칠 센티미터 정도? 깊이가 칠 센티미터 밖에 안 돼. 기초 바닥이야, 이거.
이 좀 풀겠습니다. 풀어낼게요. 아마 사이즈가 안 맞아서.
뭐야?
사이즈.
잠깐, 잠깐, 잠깐. 나오세요.
이 얇은 거라서.
뭐를?
이 탭이 얇은 거라 안 들어, 안 들어가서.
아, 얇아서?
이걸 뺐어 상관없는 거잖아요.
어, 상관없지.
응.
많이 새는데?
좀 더 많이 있어요. 선풍기가 계속 돌아갑니다.
어디 새는 데 있는지 한번 들어봐요.
제 겁니다, 제 거.
가스 반응했어요?
이백칠십오, 팔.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요, 지금.
잠깐, 잠깐, 잠깐. 탐지기 좀 보여주세요. 그게 중국산이라고?
네, 싸구려.
그 면 나와야지 좀 저희 가스 반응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예, 설정, 설정, 예, 설정 값을 몇으로 해놓은 거예요?
일단은 이 소리, 소리가 나요. 설정값이 그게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사용 할 줄 모르겠어요.
설정 누가 했는데?
아직 <laughs> 사용을 제대로 못 해봐가지고.
어, 아, 저희 가스 반응이 있으면 소리가 난다고?
예, 예.
네, 한번 해보세요. 네, 나와보실래요?
나오는 것은 삼백팔십까지 최고치 있고 칠십일인데.
이쪽도 많이 나오고.
뭐야, 여기는 바로 떠버리네.
이쪽도 많이 나오고.
네, 여기는 바로 떠버려. 뭐야. 이래서 가스가 위험하다니까. <laughs>
이쪽이 좀 안 크게.
여기 들어봐요, 피님.
음, 여기 씨디가 안 가지고 있나?
이래서 가스가 위험해. 방향이 좀 다릅니다.
내가 하니까 벗구면 여기서 여기서 벗구면 뽀록뽀록 올라올 거야 조금씩.
여기다 퐁퐁 뿌렸다고 했어요?
예.
퐁퐁?
예.
네, 퐁퐁 냄새 맡을 수도 있네.
아, 그, 그놈이 저기 저기 여기 다 뿌렸는데.
일단 처음 탐지를 한번 다시 해봐야 됩니다. 아, 탐지 잘못했다. <laughs> 역시 씨, 가스야.
네, 앞 좀. 아, 지금 이 근처 같은데 앞 좀 빼보시죠. 앞 좀 빼보실래요? 사, 사. 앞을 빼봐요.
빼라고요?
네. 얘 사부가 다 찾아놨구만. 여기야. 여기.
거기라고?
<laughs> 일단 뭐 실장님께서 한번 들어보시다 해서. 어때?
여기가 더 많이 들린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 거기도 이제 누수음이 비슷해요. 비슷한데 지금 내가 아까 여기, 여기라고 했나?
예. 예, 예,
여기, 여기라고 했잖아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비슷해요.
예.
이제 비슷한데 좀 이 지점이 더 커, 커요.
음. 근데 소리가 비슷비슷하네요. 모르겠네요.
예, 예, 예.
<laughs>
아, 지금 의심되는 지점 까는데 뭐 뽀글거리지도 않고 지금 이게 기초 바닥인데, 기초 바닥인데 지금 기초 바닥에 묻혔나봐, 배관이. 일단 여기를 좀 깨보자고요.
응.
아, 진짜 씨.
아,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탐지했던 곳은 이곳인데, 아, 여기구나, 여기. 아, 여기구나, 맞다. 배관이 없어, 여기까지. 기초에 묻혔나봐, 배관이. 가장 빠른 답은 저희 수전엘보 배관 벽 깨가지고 수전엘보 철거하고 을라 삼천으로 라인 탐지해서.
저기서 하면 안 되나? 보일러실에서 하면요?
네?
보일러실에서 하면?
아, 안 돼.
아, 거기도 어차피 수준을 보네.
네, 지금 나 여기서, 여기서 차라리 여기서를 해야 배관이 어디로 지나가는지 알고 이제 정확한 지점을 갖다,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지나갔다 그러면 여기 기초에 묻은 게 맞거든요.
예. 예.
탐지, 탐지가 여기서 됐더니, 됐으니까. 아유, 기쁨의 순간 다 왔다.
그러니까 기쁨의 순간.
소품 갖다 드려요?
아, 여기 안쪽에 탐지를 다 했는데 어떻게 뭐 누수음이 여기가 제일 크게 들리고 여기는 누수음이 거의 없어.
여기가 이쪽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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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네?
아, 양, 일단은 어차피 수리를 하려면 양쪽으로 다 까야 되니까.
아, 뭐, 그래요?
네, 양쪽으로. 아니, 지금 말고. 어차피 다 까야 돼. 자, 지금, 아이고, 누수원이 찾았는데, 아, 이거 티도 아니고 결속선이네, 결속선. 네, 여기서 티 바로 위에서 그냥 잘라가지고 소켓 써가지고 다이렉트 노출을 해야 되죠.
음, 어, 간단하네, 그냥.
나 지금 현재, 예, 수리해놓고, 네, 오 킬로미터. 예, 더 이상 안, 안 떨어질 것 같습니다. 떨어지면 안 돼.